お忙しい 中、多くの関係者の皆様にお集まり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연말 굉장히 바쁘신 가운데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すでにあ の気持ちが高揚しておりますが、会場も熱 気に包まれていて、いち ねんを彩ったタイトルを。
라이브 연주를 통해서 이미 기분이 어, 한껏 들떴고 회장도 굉장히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進行を 務めさせていただき ますディージェー太郎です。
그리고 저는 사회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디제이 타로라고 합니다.
アシスタントの池山文です。
어시스턴트 이케야마 후미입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
Congratulations!
それではトロフィーの贈呈 です。
그러면 트로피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バトルフィールドワンを代表してエレクトロニックアーツ ダイススタジオアレクサンダー・グロンダール様へトロフィーが贈呈されます。
배틀필드 원을 대표해서 일렉트로닉 아츠 다이스 스튜디오 알렉산더 글론달님께 트로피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リアルな戦場もすごいが、一兵卒の辛さと命の重さを感じた。
리얼한 전장도 훌륭하지만 한 병사의 괴로움과 생명의 무거움을 느꼈다.
仲間 との連携による達成感、これぞ 多人数エフピーエスのスタンダード。
동료와의 연계를 통한 성취감, 이것이야말로 다인원 에프피에스의 정석이다.
ファンの皆さんからはこのようなコメント。
続いて龍が如くシ ックス命の歌を代表してセガゲームス名越俊弘様へトロフィーと目録が贈呈されます。
다음으로 용과 같이 식스, 생명의 시를 대표해서 세가 게임즈 나고시 토시히로님께 트로피와 상금이 증정됩니다.
ビートたけしさんなど超豪 華俳優による桐生一馬伝説最終章。
기타노 타케시 등 초호화 배우진이 참여한 키류 카즈마 전설의 마지막 장.
すべてのデータを一新した開発はト ライアンドエラ ーの連続でした。
모든 데이터를 사, 어, 쇄신한 개발은 try and error의 연속이었습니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長時間にわたりご観覧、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오늘은 오랜 기간 동안 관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 감사드립니다.
来年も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
これをもちましてプレイステーションアワードにせんじゅうなな表彰式を終了いたします。
이것으로 플레이스테이션 어워드 이천십칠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すべての受賞者に 最後に大きな拍手をお願いい たします。
모든 수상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